하나만 드려.
하나만 줄게요. 예,
두 개를 드려.
환경 쪽에 관심 있으세요?
귀농귀촌 아까 관심 있어가지고 제가 중장비 지게차 굴삭기 그다음에 충청도 지역 귀농귀촌 하려고 그거 지금 1단계 지금 수료했어요.
그러면 생태보급이나 그럼, 아, 그러면 요거 하시면 되세요.
국민취업제도. 아, 예.
배움카드로 다 무료다.
배움카드로 아, 예, 발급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거 홍예빈님이라고 하나?
10km 다시 봅시다. 이렇게 명함 하나 하고 명함 하나 보시면 조경 원예요. 자, 도착했습니다. 오늘 3시에 모임 약속이 3시인데 조금 일찍 왔어요. 담배 한 대 피고 그 다음에 수당 혜택 받는 거, 그 다음에 그거 수당 혜택 받는 거 그거 다 뭐라 그러지? 그 수당 혜택만 압류방지 통장이라 그러나? 그거 하나은행에서 만들고. 이렇게. 아, 예. 경현님, 경현님 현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 유튜브 라이브 켜놓고 왔습니다. 오늘 상담 있어가지고 1단계 특강 수료하고 오늘 담당자분 만나고 조경 원예역 그 등록하고 그 행복지킴이 그 뭐지 그 뭐라고 하자 수당 혜택 받는 거 그거 그 발급 받아가지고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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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잘하셨네요.
예, 심리상 근데 저번에 줌으로 이렇게 보다가 이렇게 실제적으로 우리 예, 제가 오늘은 카메라를 켜놓고만 왔습니다.
네. 아, 그렇게 하신 거구나. 예.
유튜브 라이브 방송.
아, 오늘 상담은 없는, 있는 날은 아닌데.
오늘 아니야, 저 오늘 담당자분 특강 화수목 수료해가지고 예.
아, 그 만나러. 네. 아무튼, 네.
<laughs> 예, 예.
수고하셨고요. 네.
그, 네네.
다음에 또, 저희는 오늘 말고 다음번에 봬요.
다음번에 또 예.
네네.
예. 잠깐 미안합니다. 이거
그래서 저 일을 해야 돼가지고.
예, 예, 이것도 한 학기 이렇게
아, 보여주시려고? 아, 이거 보여주셨잖아요.
네, 졸업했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네.
졸업해서 졸업 한 학기 그래도 나름의 성과 그 다음에 있었고 이거는 이 과목 졸업 예.
네네네. 아유, 고생하셨어요.
교재를 이렇게 교재를 다 택배로 보내주셔가지고 예.
아주 열심히 하셨네.
네, 교재를 택배로 보내주셔가지고 하고
아, <laughs> 수고하셨네요.
예. 네, 심리상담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말씀도 차분하게 전화로도 잘 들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달에, 아유, 제가, 아, 예.
예, 영상 이렇게 딱 그 줌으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줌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영상 통화도 해도 영상 통화로 이렇게 해도 되고 뭐 못 빼면은 예, 예, 예,
<laughs> 저도 감사하죠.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저희는 만나는 게 제일 좋으니까, 오늘 말고 다음번에 봬요.
네. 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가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경영 상담사님은 몇 시까지 계신가요?
들어가세요. 네.
보통 한 5시 정도, 6, 아, 그러면, 아, 비슷해.
네, 그 정도까지.
그러면 한 오후 한 3시, 2시 정도도 상담할 때 보통 오후 한 3시, 2시도 괜찮은 건가요?
아, 상담 시간 바꾸고 싶으셔서요?
아, 그때는 괜찮아가지고.
아, 지금은 그 전에 일정이 있어요.
예, 오케이.
다 예약이 잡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후 4시에 원래 만나기로 한 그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네. 음, 음, 음.
들어가세요. 네. <laughs>
<laughs>